감사원의 불법 민간인 계좌 추적 조사, 인권 침해 행위를 강력히 규탄하며 검찰에 고발한다.
한국시민단체 네트워크는 28일 오전 10시 30분경 서울지방검찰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감사원의 불법 행위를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한국시민단체 네트워크는 이날 기자회견에서 감사원의 민간인 계좌 추적은 명백한 직권 남용이며 감사원의 권한을 넘어서는 행위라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계좌 추적 과정에서 발생한 인권침해와 금융실명제법 위반 등은 헌법에 위배되는 사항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2010년 6월 감사원이 서울메트로와 서울도시철도공사에 대한 감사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민간인에 대한 불법 계좌 추적을 실시했고 이에 대한 탄원서를 제출했으나 무시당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KNC 심선영이었습니다.